피곤해. 제발 여기 묵게 해줘. 펭귄들의 간절한 부탁에 파커는 어쩔 수 없이 승낙했어요. 좋아. 딱 일주일만이라고. 근데 왜 더는 안 돼, 더는 안 돼, 더는 안 돼.
아!
어, 빠졌어.
됐어.
야.
몽이야. 응? <laughs> 추루 달라고 계속 이러네. 응. 아침부터 치킨 맛있습니까? <laughs> 앞니 없는데 잘 먹네? 봐봐. <laughs>
아침에 난 삼촌 거의 작아졌어.
그러니까, 아이고, 아프겠다.
아직이야.
가자.
안 아프고 그냥 조용히 메꿔졌어.
그랬어? 아이고, 조심해. 조심히 좀 타. 되게 빠르네. 어, 졸로 간 것 같은데. 우와. 내일은 맛있는 거 밥 해줄게, 집에서. 빨리 밥 먹어. 누가 엄마를 그렇게 쳐다봐?
이게
빛의 속도.
맞아. 그러면 이제 핵융합을 할 수 없대. 그래서 이제
까먹었어?
태양은 식어서 자기가 스스로 무너진대.
음,
그리고 태양이 없는 지구는 결국 마이너스 500도, 500도로 추워진대.
음.
주루? 주루 줘? 몽이.
주루 줘? 주루 달라는 거야? 붐붐붐 까리끼끼 붐붐붐 까리끼끼 붐붐붐. 박자감은 1도 없구만. 어디다 써먹을 데가 없구만. 야, 클럽 안 가봤냐?
응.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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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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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까 뚱까 뚱까 띵까 뚱까 뚱까. <laughs> 싫어한다.
내가 해볼게.
한 2주 다닌 소감이 괜찮아요?
아직 적응 기간이지?
아직 적응 기간이지. 이번 주까지 적응 기간. 다음 주부터는 이제 정상 수업. 오케이? 응? 잘할 수 있겠어?
아니.
아니야? 자신 없어? 왜 잘할 것 같은데? 응?
빵점만 좋을 거야.
뭘 빵점 맞아. 시험을 안 보는데 무슨 빵점을 맞아. 가자.
저기 안에도 자리야.
어, 그래?
자리였어.
근데 왜 안 앉아, 다?
앉았어.
그래? 잘 먹겠습니다. 오, 좋았네.
근데 바람도 불었잖아.
어, 바람도 불었지.
자, 그러니까 바람도 그릴 거야.
바람은 어떻게 그려?
이렇게 하고.
오,
어때?
좋아. 동그라미 치고.
얘도 동그라미 치고.
그래. 일기는 뭐 쓸 거야? 오늘 뭐 기억에 남는 일 있었나?
오늘 놀이터에 갔다.
엄마한테 꼭 안 알려줘도 돼. 연우가 쓰고 싶은 대로 써.
오늘 학교 놀이터에 갔다 왔던 거 써야지.
학교 놀이터에서도 놀았어?
응.
어, 우토골에서만 안 놀고?
응.
우와, 오늘 놀이터에서 많이 놀았네?
두 번?
우와, 짱인데. 땀 안 났어?
응. 거기서 이제 이걸 주운 거야.
<laughs> 잘했어. 빨리 일기 써줘.
거기서.
일기 쓰고 이제 놀아, 알았지? 문제집 다 했으니까. 일기 잘 쓸 수 있지?
어, 엄마.
응. 어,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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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하지 말고 저쪽에서 해, 이쪽에서. 어우, 아파.
구찌 구빠빠 구찌 구빠빠. <laughs> 빨리 가.